이 시간에는 암은 퇴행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퇴행이라는 것은 거꾸로 갔다는 그런 의미거든요. 그래서 다른 말로는 역분화됐다 이런 말을 쓰기도 하고, 또 영어로는 reprogramming이라는 말을 합니다. 그러면 이 퇴행을 뭘 말하냐? 예를 들어서 어떤 환자 한 분이 오십 대에 암이 생겼어요. 그러면 우리 그 환자의 정상 세포들은 다 오십 대 세포잖아요. 그런데 암은 어때요? 삼십 대, 십 대, 그 다음에 엄마 뱃속에 있을 때의 세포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예전에는 암이라는 것은 그저 하나의 덩어리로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걸 자세히 많은 연구를 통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나이가 다르더라는 거예요. 즉, 그러면 어떤 의미냐? 그 유전자에, 유전자에 활동하는 유전자들이 삼십 세 때 활동했던 유전자가 뜨는 경우도 있고, 또 십 대에 활동했던 유전자들이 뜨는 경우가 있고, 엄마 뱃속에 있던 유전자들이 뜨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 세포는, 암세포는 삼십 대로 가는 경우도 있고 십 대로 가는 경우도 있고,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몇 개월 수정하고 몇 개월 되는 상태로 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 말이죠. 그래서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퇴행이란 말을 쓰는데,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암은 뭐랬어요? 유전자 변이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. 그리고 대부분은 돌연 변이가 아닌 후성 유전학적인, 즉 유전자의 스위치가 이상 상태가 돼서 발생을 한다. 전 시간에 이런 부분들을 어, 설명을 했거든요. 그러면 대부분의 우리 암이라는 것은 주로 어떤 유전자들이 떴을 경우에 그래요? 오십 대 암이 발생을 했을 때는 정상적으로는 꺼져 있어야 되거든요. 성장이 필요 없잖아요. 그런데 이게 켜졌어요. 또 성장을 억제하고 있었던 유전자는 켜져 있어야 하잖아요. 근데 꺼졌어요. 그러면 이런 상태가 주로 어느 상태였느냐? 어렸을 때, 엄마 뱃속에 있을 때라는 거죠. 그런 유전자가 내 나이 오십 세 때 스위치가 켜졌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. 이런 퇴행이 정말 가능한가?
오십 대 나이에 있는 사람이 십 대의 유전자를 깨워서 십 대 나이로 세포가 돌아간다. 아니면 엄마 뱃속에 있는 상태로 돌아간다. 이게 정말 가능한가? 이거를 연구를 해서 노벨상을 받은 분이 이 일본의 야마나카란 박사가 유전자 몇 개를 활성화를 시켜서 조작을 하니까 정말 이 체세포, 체세포가 과거 줄기세포 상태로 변하는 그런 현상이 나왔어요. 그래서 그거를 그 유전자 조작을 함으로써 우리 체세포가 이렇게 줄기세포로 바뀔 수 있다. 이걸 증명을 한 거예요. 그러면 암도 마찬가지로, 암세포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유전자의 활동을 조작을 해주면 줄기세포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암세포가 된다는 것은 바로 그런 유전자가 예전에 어렸을 때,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유전자를 깨우면은 줄기세포로 갈 수 있다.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암은 퇴행이다. 이런 말을 사용을 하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암은, 암은 항상 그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. 즉, 줄기세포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암 중에서 가장 치료하기 어려운 암이 줄기세포암이거든요. 어떻게 해서 줄기세포로 넘어가도록 둬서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 줄기세포로 넘어가는 게 잘 오는 경우가 대개 내성이 발생을 했을 때입니다. 내성, 우리가 항암제를 어, 오랫동안 쓰거나, 항암제를 오랫동안 쓰면 어때요? 처음에는 암세포가 잘 줄어들다가 나중에는 더 이상 줄어들지 않고 멈춰요. 또 그 단계를 지나면 오히려 더 커져요. 그러면 이런 상태에 갔을 때는 우리가 이 암 줄기세포가 떴다 이렇게 보거든요. 암 줄기세포는 일단 어떤 항암이나 이런 부분에 듣지를 않아요. 또 하나, 암세포가, 암 덩어리가 너무 크다. 그러면은 우리 암 덩어리 가운데는 혈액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산소 지역이 돼요. 이 저산소 지역이 됐을 때 이 저산소 지역을 암세포가 버티기 위해서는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저산소 상태에서 성장했을 때의 그 유전자들을 깨워요. 그러니까 배아 상태로 가버릴 수가 있어요. 이것도 바로 줄기세포 상태로 넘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갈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내성이 만드는 상태를 만들어서는 안 되겠다. 그래서 무리하게 암세포가, 암이 줄어들지도 않는데 계속되는 항암은 피하는 게 좋겠고, 그 다음에 방사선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더 이상 암덩어리가 줄어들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암덩어리는 가능한 한 덩어리가 적은 상태가 예후가 좋다는 거예요. 그거는 그만큼 줄기세포가 적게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그러면 뭐예요? 가능한 한 조기 발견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또 암이 특히 재발이나 전이된 암은 거의 대부분 줄기세포가 뜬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. 그렇다면 우리가 재발 전이를 막기 위한 내 면역을 끌어올리고, 다음에 이 암을 계속 유발시킬 수 있는 내 환경을 개선하는 치료들도 같이 병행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